자, 우리 또 두 번째도 야, 여기도 지금 난리예요. 형이 저번 주에 예언을 했잖아. 우리 남국이 윤리특위 부결될 거다.
아니
제명안. 아, 난 진짜로 부결될 줄 몰랐어. 근데
민주당이 민주당 한다니까요. 바꿀 수가 없어요, 이거는.
아니, 나는 그 2030 표를 포기하지 않는 이상은 이게 솔직히 뭐 좀 뭐 같은 당이고 좀 친하고 그러면 심정상이라도 좀 아, 그래 뭐 좀 그래도 이거 끝까지 할 수 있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은 갈 수 있는데 정당 내년 총선이 얼마 안 남은 이런 상황에서 2030 표를 다 날려버릴 정도의 상황을 당이 감행한다. 나는 못 그럴 줄 알았거든.
너무 바본 게요. 이거 본회의로 넘어가도 통과가 되기 힘들어요, 이거는.
그렇지.
네. 제적 3분의 2가 여기도 2자라니까요.
3분의 2, 3분의 2, 제적 3분의 2. 주로 2네.
예, 2자 여긴 동정심이 개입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제명은 심하다는 생각을 저희 당 사람들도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아, 일부.
그러니까
일단 윤리소위에서라도 탁,
저 같으면 그냥 본회의로 넘기게끔 한다면 거기서 안 되면 끝이에요.
그렇지.
그렇게 하면 끝나는 거지. 이걸 그 앞에 막으면은 제명 될 게 뻔하니까 앞에서 막았다 이렇게 해석되잖아요.
그렇지.
이게 뭔 바보짓이에요.
아니 이게 그 저번에 이거 그때 형 그 얘기했었잖아. 김남국 의원이 40분 전에 총선 불출마 선언.
20분. 20분 전이라니까?
20분 전에 40분 전이 아니야?
20분 전.
진짜 바트겠네. 그 20분 전에 총선 불출마 선언하는데 그게 뭔 의미가 있어? 우리가 그때 그 얘기했잖아. 내가 막 근데 그게 의미가 있네.
그래 했지.
이거 하기에는.
아니, 그러니까 명분을 쌓았다고 자기네들끼리는 막 급조해서 막 한 거예요.
아, 어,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소위에서 통과가 되면 변재일 특위위원장은 그냥 할 거거든요.
어,
그럼 본회의 가는 거예요.
아, 그렇지.
그러니까 그 전에 하려고 그냥 꼼수 쓰고 또 안 하고 막 이렇게 한 거예요.
3대 3이더만.
3대3. 그러니까 과반이 안 되잖아.
국민의힘 3, 민주당 3인데 민주당 셋이 부결한 거네.
뭐 설마 뭐 우리가 뭐 두 명하고 그쪽에 한 명 이러지는 않을 거 아니야.
아, 그렇지. 그랬으면 그쪽에서 뭐라고 했을 거야 아마.
아, 그럼 그러니까 그 송기헌 그 민주당 그쪽 특위 간사가 한 말이 있잖아요.
어, 응,
선출직이라 제명하는 거는 뭐 어쩌고 저쩌고.
응.
아니 이거 국회 그럼 규정 왜 만들어놨냐는 거야.
그렇지.
국회의원들은 선출직 아니에요? 그럼 다 옛날에 다 임명직이었나?
그렇지.
다 유정의 의원이었어요?
그럼 제명을 없애놔야지.
이분도 변호사예요. 근데 그런 얘기 하고 있더라고.
아, 그렇지. 아휴, 그러니까 말이야.
아유 또 화나네.
근데 나 오늘 좀 재밌는 게 김종민 의원이 요 김남국 제명안 부결 그 윤리소위에서 요거 이재명 대표 의중이 반영된 것으로 보인다.
당연히 그렇게 봐야 되지 않겠어요?
아, 그래요?
딱 수준이 맞잖아요. 딱 그렇게 해야 된다는 그
되게 진짜 슬프다.
기초 자치단체장 그 보좌 수준을 국정 국회 수준으로 왔을 때에 뻑이 나는 거.
어, 어,
그걸 보여주고 있잖아요, 지금.
어. 야, 이거 진짜 반영된 거야?
저는 그렇게 봐요.
어.
아니 김남국을 싸고 돌 이유가 이재명을 빼면 없어요. 민주당 솔직히 얘기해서.
그렇지.
무슨 김남국이 당내 중진입니까?
이재명 대표. 어,
무슨 민주화운동의 상징이에요? 뭐 학생운동을 했어?
어.
뭘 했어요 도대체? 방송 몇 개 하다가 안산에서 된 거 아니에요.
가방 좀 들고, 가방 좀 들고 그랬지, 우리.
예, 뭐 이재명을 뭐 엄청 이렇게 했던 <laughs> 참 말을 하면 안 되니까, 예, 그런 사람인데 이유가 없어요.
아, 아, 옛날부터 뭐 인연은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나한테. 어, 어.
그 세 명 송기현, 이수진, 하나 누구야?
음.
뭐 이렇게 이 세 명도 하면서도 기분 나빴을 거예요. 민주당에서도.
그러니까 나는 그러면서 이게 김종민 의원 얘기로는 이재명 대표는 되게 뿌듯해하고 있을 것이다. 의원 저기 그러니까 이제 40분 뭐 형 20분 전에 하여튼 뭐 불출마 선언하면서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부결시키면서 의원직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에 대해서 자기가 이 복잡한 난맥을 잘 풀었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을 것이다.
잘했다고? 아, 그러니까 제가 자꾸 죄송한데, 예, 예,
안 죄송해도 돼요. 여기 뭐 유튜브도 더 해도 돼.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돼요.
그러니까 골 사또가 <laughs>
웬만하면. <laughs> 사또 나왔어요. 사또. 어.
궁궐에 들어가면 안 된다니까요. 이게 말이 되는 얘기냐고.
아, 아까 사또가 임금이 되면 안 된다. 네.
다 안 맞잖아 수준이 지금.
어.
수준이 맞아요? 지금 그 정치적 초식이 이게 먹히냔 말이에요.
안 맞지.
이해합니까? 이게 묘수예요? 이렇게 한 게 묘수냐고.
묘수로 자화자찬하는 것 같대잖아 지금.
그렇지.
어.
그거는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그 수준에서는 그게 묘수라고 박수를 칠 수는 있어도 어떻게 돌아오나 한번 보세요.
어. 이게 지금 이제 앞으로 총선까지 생각하면 이게 사실 김남국 의원 뭐 제명 얘기까지 나오게 된 게 2030이 소위 뚜껑 열렸잖아요.
열렸죠. 안 닫혀요. 그 뚜껑은.
그리고 막 뭐 김남국 의원 맨날 이렇게 좀 가난한 뭐 코스프레 했다고 막 또 그러고 원래 좀 검소하긴 하지만 하여튼 그러면은 이게 대중들한테 야 저런 걸 해도 감싸준 애가 돼버리면 지금은 이렇게 짝짝짝 박수 쳐도 이게 쉽지 않을 텐데.
사람들을 바보라는 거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요.
아,
김남국 의원이 가진 이미지를 소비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 소비할 이미지가 이제 없어졌고, 예, 그렇다면 민주당이 살 길을 찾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방법이 없어요. 당은 살아야 됩니다. 그럼 손절해야 돼요. 손절을 못해.
음, 음,
못하는 이유는 딱 하나야. 이재명 때문이야. 그 당이 이재명의 인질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재명 대표가 단식까지 하면서 버티는데 당 입장에서 진짜 진정한 민주당원이라면 너무 걱정을 해야 돼요.
음, 그렇지. 그럼.
야, 이거
당대표가 지금
어떻게 할 거냐.
지금 당뇨도 있다는데 지금, 그렇지.
그렇죠. 어떻게 할 거냐. 근데 이제 정청래 같은 사람은 속으로 막 가슴이 웅장해지고, 제일 걱정한 사람은 아마 박광온 의원 같은 사람일 거예요.
웅장해지고, 오히려,
정성호 의원.
거기 정성화는, 어,
이런 정상적인 분들이 그래도 꽤 있어요. 민주당에도 왜 없어요? 있죠.
그럼, 음,
김종민 의원 정상적이야. 이런 사람도 막 말도 못하고 막 라디오에서 하면 또 개딸들 몰려가고, 이게 민주당은 지금 완벽하게 완벽하게 지금 뭐라 그럴까요?
음, 음,
이 정상이 아닌 게 정상이 되고 있는 그런 거다.
음.
그러니까 이 하여튼 지금 뭐 이재명 대표 뜬금포 단식해가지고 이 김남국 의원 요 사실 제명안 부결이 조금 묻힌 감이 있는데 이거는 앞으로 계속 갈 것 같아요.
하죠.
이거는 간단치가 않은 것 같아.
김남국 의원이 남은 임기를 마칠 때까지 기자들이 안 찾겠어요?
어. 아, 그렇지.
그리고 김남국 의원의 표정이 기본적으로 웃어요.
아, 그렇지. 이렇게 웃는 상이야 원래.
예, 그래서 더 열받을 겁니다, 아마. 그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이게 표정 관리할 수 있다는 것은 공감 능력을 일부러라도 보여야 한다는 거에 그 표상이 될 텐데 김남국 의원이 그게 가능하냐.
어, 어, 그렇지. 어, 어,
지난번에도 웃었잖아요.
그렇지.
그리고 인사 잘해요, 굉장히.
어, 인사 잘해. 꾸벅꾸벅 인사 잘해.
예, 근데 그 인사를 잘한다는 게 어떻게 받아들여질까? 아마 민주당 의원들은 이렇게 툭툭 치면서 뭐 한번 또 뭐 인사.
어,
그러면 그게 자료화면 같은데 요새도 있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이성만 의원이 이렇게 툭툭 치는 게 나오더라고요.
어,
웃기잖아, 이성만 의원이. 누가 또 그걸 잡았어.
어, 어, 되게 그림 좋네. 어, 그림 좋아.
예, 그걸 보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생각을 합니다.
어,
정치 고관여자들은. 그런 것까지 고려할 때 김남국 의원은 그냥 국회 안 나오는 게 제일 좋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근데 어쨌건 이제 김남국 의원 요또 부결되면 이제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제 끝난 거예요 그냥?
뭐
이거는 이제 더 이상 못 해요?
그러니까 제명은 일사부재이니까 안 되고 이제 그 다음 단계 징계에 대해서는 할 수 있죠.
어, 끝나고 출석 출석 정지 아니면 경고.
30일 출석 정지. 사과 경고예요.
어, 경고.
경고가 제일 낮고, 그러니까 공개회의에서의 경고 이게 제일 낮아요.
어, 어, 어.
그 다음에 공개회의에서의 사과.
그렇지.
<laughs> 그게 뭐야? <laughs> 그다음
사과는 지금 많이 했는데 계속 혼자. 어,
공개회의에서의. 그 다음에 이제 30일 출석 정 이건 스스로 했어요. 자기가 국회를 안 나왔잖아.
어, 그렇지. 안 나왔지.
이미 징계는 다 받은 거야. 사실은 셀프 징계를 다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이제 그냥 유야무야 되겠네요.
이거 뭐야? 끝난 거죠.
사실상 유야무야 되겠네.
끝난 거예요.
아, 그러니까 말이에요.
근데 이제 김남국 의원 또 자기 소신 있게 임기 다 마친다고 또 국정감사 다 나와서 따박따박 하고 뭐 한동훈 불러다 또 하고 막 그럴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문제야.
그럴 거예요.
이제 이런 이슈가 있는데 국회 나와서 이제 국무위원들한테 질문하고 막 다 싸우고 막 이러면 좀 웃기잖아, 그림이.
더 미치지. 그러니까 더 화나죠, 국민들이. 아니 이래도 되냐.
어. 그거 너무 웃기잖아, 그게.
그러면 이런 얘기 할 거예요. 안산 시민들의 선택에 의해서 나는 국회의원이 됐기 때문에 시민들에 대한 책임을 다한다.
어.
지금 안산 시민한테 물어봐요.
아유.
<laughs> 지금 물어보라고.
확세네, 확세. 그러니까 아 근데 내가 요즘 민주당 이슈를 물론 뭐 이제 국민의힘 이슈 같은 것도 있지만 지금 할 게 너무 많아서 지금 이걸 위주로 쭉 하고 있는데 그리고 우리 뭐 사실 나는 조국 장관 얘기 이제 더 안 하고 싶은데 너무 재밌는 기사가 있더라고.
팰리스?
어. 아 나는 진짜 조민이 왜 기소된지 알 것 같아. 이거 보고 확실하게 알았어.
그러니까 이거지. 그런 거 없이 했겠어요?
그러니까 이 기사 좀 띄워주세요. 이 기사는 정말 너무 재밌어.
아, 나는 지금까지 뭐 조국 장관도 뭐 저기 인턴 관련 서류를 위조했다. 근데 뭐가 뭘 했는지 뭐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잖아.
우리 모르지. 뭐 도장을 팠는지 뭐 글자를 남의 걸 갖다가 스캔해서 갈까 막 이게 바꿨는지 모르잖아.
그렇지. 도장을 팠냐 어쨌냐. 아, 내가 그래서 정경심 교수가 동양대 표창장 위조를 한 걸 딱 보고 그건 위조잖아.
뭐 그건 완전 위조지.
이 위조의 기술을 이미 갖고 있구나. 이걸 보고 확실히 알았어요. 아니 이게 보면 되게 재밌어. 조 기사 내용을 제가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2007년도에는 조민이 고등학생이었어. 근데 이제 우리 그때 이제 스펙 같은 거 뭐 인턴 뭐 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대학 입시 같은 데 쓰잖아. 근데 부산의 한 호텔에 인턴을 했다. 그 인턴 증명서야. 근데 그 호텔 이름이 뭐냐? 아쿠아 팰리스예요. 근데 이게 아쿠아 팰리스가 원래 표준으로 하면 I가 맞대.
아이지 아이.
팰리스. 우리 궁전할 때 다 팰리스잖아요. 근데 요 호텔은 상호가 아쿠아 어이 팰리스야.
고유명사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조국 장관은 당연히 똑똑하시니까 맞춤법을 잘 알아요.
아, 그렇지. 과유불급이요.
그래서 펠릭스라고 해가지고 요거를 다 만들어놔서 허위 서류를.
그러니까 이거 봐요. 동양대 표창장은요, 백본이 있어요.
어, 어, 그치.
표창장이 있잖아요. 표창장이 있으니까 그때 왜 그 직인 이렇게 뜨고 그 번호가 틀렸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표창장 번호가 그걸로 걸린 건데 이 호텔에 무슨 인턴 증명서가 있겠어요.
<laughs> 번호가, 그래.
그런 서식이 없으니까 서식을 만들어 준 거야.
그렇지. 그렇지. 자기가 또 이게 철자법까지 맞춰서 펠로.
그러니까 이 호텔에서 이거 알았으면 그 저희 주세요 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어, 그렇지.
그 수준이 이건 위조가 아니라 이 뭐라 그러지?
아,
제작?
제작. 아, 그러니까 이걸 만들어서 이제 호텔 관계자를 통해서 호텔 인감을 찍은 거야.
권한 없이 제작을 한 거네. 그건 인감만 받은 거잖아요.
그렇지.
이게 뭔지도 모르고. 야, 진짜.
인감만 받은 거야. 근데 딱 보니까
영화네, 영화야.
야, 거기는 아이 팰리스가 아니라 어이 팰리스인데? 그래 딱 걸렸는데 요게 어디서 나왔냐? 조국 교수의 그 연구실, 교수 연구실, 서울대 연구실에 본인 컴퓨터.
그게 중요해. 서울대 교수 연구실 <laughs> PC에서.
이건 그때 그 동양대 그거는 뭐 공용 PC라 해가지고 난리였지. 이거는 자기 거에 나왔어.
이건 빼박이야. 뭐라고 할 거야 이거.
그리고 그것만 나온 게 아니고 2009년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 인턴 확인서도 여기서 나왔어요. 근데 되게 슬픈 게 뭔지 알아? 이제 이 정도가 나오면 사실 되게 민망하잖아.
숙여야지.
법정에서 이게 나오면은 이게 검찰이 막 이거 딱 띄워놓고 막 아이 팰리스고 요게 팰리스고 요걸 막 한단 말이야.
자, 이게 어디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니 그럼 이거는 어떻게 된 거냐? 조국 장관이 뭐라 그랬게?
몰라요. 그건 몰라요.
이거 답이 있어요. 형사소송법 148조에 따르겠습니다. 증언 거부. <laughs>
네, 안 마실 수가 없어. 안 마실 수가.
근데 이렇게 진짜로 형사소송법 제148조에 따르겠습니다.
제가 술은 못하는데 이거 술이라고 생각하고 마실게. 와, 진짜 기가 막히다.
아 이거 너무 웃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뭐 그쪽에서 발급했는데 뭐 거기서 스펠링이 틀렸습니다. 뭐 차라리 뭐 이렇게 하든가. 형사소송법 148조에 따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무오류로 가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자기 체면이 중요해요? 자식까지 그렇게 만들고 와이프까지 그렇게 만들고.
에휴, 진짜 우울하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왜 뭐 때문에 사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도 뻔뻔하다는 표현 안 할게요. 지금도 그냥 뭐 자기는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살고 계시잖아요. 억울하다 그러고 검찰이 도륙했다 그러고
자기 와이프는 막 거의 지금 감옥에서 3년 넘게 막 그러고 있는데 참 뭐 책 쓰고 운동도 하고 뭐 다른 뭐 유튜브 뭐 해외 여행도 하고 뭐 한 집안이야.
지금 책 쓰고 뭐 다른 뭐 유튜버 한 20만 되고 그러니까 아 나는 진짜 이 마지막 진술이 너무 재밌죠.
이해를 못 하겠어.
형사소송법 제148조에 따르겠습니다.
어우 진짜, 야, 진짜 법정 가면 별짓을 다 하는군요.
그럼요. 요게 아예 딱 요 얘기를 했다고 나와 있어. 그리고 더 재밌는 건 이 완전 빼박인 게 이 호텔 직원이 지금 나와서 인턴한 적 없어요라고 얘기도 했어요.
아 그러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형사소송법 제148조에 따르겠습니다. 불리한 묵비권이에요. 또 이런 권리는 또 귀신처럼 찾아졌어. 에이.
뭐 형법 전문 교수, 형소법?
<laughs>
전공 형소법이죠?
그러니까요. 형소법. 아 근데 난 사실 이분은 법적으로는 사실 인정을 잘 많이 못 받는 분이어서 정치 쪽으로는 뭐 그랬지만 나도 모르겠어.
그 뭘로 인정받는 거예요?
이분은 어떻게 사실 서울대 저기 그 법학전문대학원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잘생겼잖아.
뭐 이름하고 외모지 뭐. 아니 제가 대학교 들어가기 전에 학교 등록하러 갔다가 처음 본 대자보 보고 너무 와, 이렇게 글을 잘 쓰는 게 있구나 하고 봤는데 밑에 보니까 조국이라고 돼 있어서 저는 그게 당연히 가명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 <laughs> 90년도 2월 달 얘기입니다.
에이. 그리고 요 관련 또 다른 거지만 내가 지금 이 소위 민주당에서 이 관련돼 있었던 사람들의 이런 소위 도덕적으로 자기가 우월하다고 하던 사람들의 하는 행태가 기가 막혀서 지금 두 번째 아이템을 하고 있는 건데, 아 그리고 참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그래야 또 더 많은 분들이 저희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보다 재밌으시면 저희 그 후원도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위에 후원 계좌도 있고요. 저희 지금 이렇게 슈퍼챗 통해서 저희 이렇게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그러니까 난 이것도 막 가더라고. 난 이 사실 조국 요것도 막 가는데 김용 재판.
아이, 뭐, 네.
이것도 결국은 뭐 이재명 대표하고 연관성이 다 이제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는 진짜 이들이 정말 정말 진실을 거짓된 방법으로 바꾸려는 시도를 굉장히 여러 가지 하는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그러니까 이 국가 형벌권 행사와 관련해서 검찰, 법무부 이런 국가 권력을 진짜 우습게 보는 거예요.
어, 맞아요.
성남시에서 너무너무 마음대로 살았기 때문에 경기도까지 이 사람들은 나라도 우스운 거예요.
어. 아, 좀 섬찟하더라고.
네, 이게 뭐한 짓이야 이게. 이걸 모를 것 같아?
아니 원래 그 이거 제 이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일단 검찰이 수사한 거로는 2021년 5월 3일에 김용이 유동규의 사무실로 와서 그날 1억을 받아갔다. 이제 요게 이제 그 죄 중에 하나잖아요.
정민용이 봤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정민용은 받고 뭐 무슨 쇼핑백이고 뭐 이런 까지 막 다 진술을 했잖아.
예. 그렇지. 유동규가 다 얘기했어.
그렇지. 유동규가 어떻게 좋고 다 얘기했단 말이에요.
뭐 체크무늬 뭘 입고 오고 뭐.
그래서 김용 측에서 증인 신청을 합니다. 누굴 증인 신청하느냐? 그날 나랑 있었던 사람.
야, 대단하다. 그걸 어떻게 기억하지?
그러니까 이런 거야. 그날 저는 윤희석이랑 있었습니다. 이러면서 윤희석을 증인 신청을 한 거야.
제가 나와. 제가 나와.
그래서 윤희석이 딱 나와서 이래. 아, 그날요. 시간도 특정했어. 오후 3시에서 4시 50분까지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 원장실에서 경기도 에너지센터장 신모 씨와 함께 김용 부원장을 만났습니다. 이렇게 진술했어요. 그럼 이제 그러면은 이제 이게 우리가 보통 알리바이라고 그러잖아.
알리바이.
현장 부재 증명.
부재증명.
유동규 사무실 없었네? 이렇게 됐잖아.
그렇지. 그렇게 주장하지.
됐다. 그렇게. 그래서 이제 이걸 또 이제 개딸들이 와 봐라 이 검찰의 조작 수사 이 새끼들아 막 이러면서.
봐라. 그렇지.
근데 그 얘기한 사람 위증죄로 구속영장 청구됐어요. 아, 근데 이게 얼마나 그러냐면 형이 보면 우리 휴대폰에 이거 있잖아요.
예.
여기 우리 일정표 요거 이렇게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렇게 아 이거 다 있어 여기 달력 달력 달력.
다 있지. 일정 달려. 캘린더.
근데 여기 막 이렇게 막 찾아보면 여기 다 있잖아요. 저도 일정이 막 열나 많아 일정이. 근데 여기에 이거 봐, 이 일정도 복사돼 있어요. 이 5월 3일 3시에서 4시 50분까지 여기 간 걸로 일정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 언제 입력했는지 알아?
뭐 해.
들켰어요. 이틀 전에 넣었어요. 이틀 전에. 증인신문 나오기 이틀 전에 2021년 5월 3일 잠깐만 가지고 여기 김용에서 시장상권진흥원 원장실에서 에너지센터 신모씨 미팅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바보들이라고요. 이게 거기에 다 언제 작성했는지도 나와 있을 거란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런 짓을 안 하지. 딴 걸로 증명하려고 하겠죠.
야, 그러니까 이거를 해서 구속영장 청구한다고 또 김용 측에서는 기억에 따른 진술한 사람을 또 검찰이 또 이렇게 탄압.
바보들이야.
기억에 따라서 씨발 몇 년 전 거를 지금 이틀 전에 입력을 해?
못 빠져나간다니까요.
그리고 거기 USB에 지금 다 있어요. 아휴, 정말 이런 걸로 차량 출입 기록에다 다 있기 때문에 이미 빼박인데 이걸 이렇게 뒤집으려고 그런단 말이야. 그러고서 검찰 욕을 해요.
못 뒤집죠. 판사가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넘어간다고 볼 수가 없고요. 첫째는.
그렇지.
그 사람들 나와서 이렇게 조금이지만 기자들하고 얘기할 때 이렇게 보세요. 눈이 흔들려요. 저는 보여요, 그게.
당연하지.
자기는 알거든.
그렇지. 거짓말하는데.
제가 하여튼 반복하잖아요. 억울한 사람은 저렇게 안 한다니까요. 억울한 사람은 당당하지 않아요.
예, 뭐라도 숙입니다.
그렇지.
내 말 좀 들어봐 달라고. 근데 너무 당당해 막.
그렇지.
왜냐면 기본이 거짓이니까 잃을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당당한 거예요.
맞아요. 그거 되게 정확한 얘기.
뻔뻔하고.
기본이 거짓이면 되게 뻔뻔해.
뭐 잃을 게 없잖아. 뭐 망하면 망하는 건데 잘 되면 대박이고.
근데 이 나와서 증언한 사람은 그렇게 해도 별로 상관없을 줄 알았나 봐.
그러니까
이게 위증죄가 되게 커요. 법정에서 선서하고 진술하는 순간 거짓말을 하면 빼박이에요.
하는 순간
빼박. 그리고 이거는 너무 허술해. 어떻게 이렇게 허술해. 위증을 하려고 그래도 좀 제대로 해야지.
소스 파일 보면 딱 나오는 거를.
그래서 제가 오늘 요 두 번째 아이템은 여기까지 하고요. 민주당 관련해서 정말 제가 말하면서도 좀 창피한 그런 내용들 좀 해봤습니다. 세 번째 아이템으로 넘어갈게요. 근데 또 세 번째 아이템 또 그러네 이거. 또 이재명 관련해.
아이.